조녁쓰입니다. 참 속상한 일이 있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어요. 저희 이제 코로나가 지금 2월 26일 토요일이고요. 오늘의 확진자는 16만 6천 명이에요. 근데 왜 속상하냐면은 지금 이제 코로나가 심해지고 심해져서 저희 어머니까지 <laughs> 코로나를 걸리는 그런 연락을 오늘 15분 전에 아버지한테 얘기를 들었습니다. 실은 제가 이번 주 내내 재택근무를 했어요. 저번 주말부터 해서 저희 팀장님, 그리고 이제 회사 동료, 그리고 저희랑 같이 일을 하고 있는 클라이언트까지 그렇게 다 코로나를 걸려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 내내 신속 항속 검사를 받고 이제 음성 확인을 받고 나서 계속 재택근무를 하면서 그렇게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10만 명이 넘으니까는 이제 슬슬 진짜 주변에서 너무 쉽게 관찰이 되더라고요. 코로나 걸린 친구 없으면은 친구 없다 하는데 이제는 친구 없어도 코로나 걸리는 사람들이 보일 정도예요. 아무튼 그래서 좀 제가 이제 신속 검사 이제 받았던 거를 이제 또 촬영을 했는데 저번 주에 올릴까 말까 하다가 그냥 올리는 게 낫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신속 항속 검사 받으면서 이제 좀 궁금했던 것들도 그런 것들 이제 의사 선생님한테 물어보기도 했고 이제 그런 것들을 담아놨으니까 그것도 한번 같이 보시고 얘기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시도록 하시죠. 출발하시죠. 처음 알았네요. 저 여기 자주 지나갔는데 병원이 있는 걸 처음 알았어요. 네, 안녕하세요. 신속항원 검사 좀 하려고 왔는데요. 네네. 네.
네, 결제해 주시고 나가서 기다리세요.
네. 일단 나가서 기다리는 상태고요. 잠깐 제 정보만 적고 다시 나갔습니다. 네.
자, 검사는 코에 이제 면봉이 들어가서 하게 되고요. 이제 좀 약간 불편할 수 있어요. 예.
일단 검사를 받았고 한 5분에서 10분 정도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제 직원이 한 저번 주 월요일부터 증상이 있어서 저번 주는 3번 하고 어제 이제 양성이 뜬 거거든요.
네. 네네.
그러면은
그럴 수도 있어요.
처음에 할 때 음성으로 나올 수도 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는 제 생각에는 그냥 내가 몸에 아무 변화 없으면 그냥 검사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지금 현재 코로나 뚜렷한 증상은 열하고 인후통, 네, 그 두 가지가 같이 동반되면 거의 한 90% 이상은 거의 양성 나오고 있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
그러니까 이게 잠복기라는 게 있다 보니까 이제 언제 균이 딱 내 몸에 들어왔는지 그 시점을 아는 거는 어렵잖아요.
네네. 네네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잠복기가 이제 짧으면 이틀, 뭐 길면 한 일주일, 열흘까지도 가기는 해요, 잠복기가.
네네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음성 나왔다 해서 이게 뭐 감염이 안 됐다는 뜻은 아니잖아요. 네, 잠복기일 수도 있는 거니까 증상은 없다 하더라도 한 며칠 좀 이렇게 무리한 뭐 이렇게 뭐 야간 산행한다든가 뭐 야외에서 뭐 테니스 친다거나 뭐 골프 친다 이런 거는 좀 자제하시고 푹 쉬시면서 증상의 유무나 좀 몸 좀 관찰만 하시면 될 거예요.
네네네. 지켜보는. 네네. 네네. 음성. <laughs> 여기 아주 친절하십니다. 아무튼 음성이 나왔고요. 이 영상 안 써도 되겠다. 네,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신속 항속 검사를 받았고 다행히 이제 음성이 나와가지고 저는 뭐 솔직히 그렇게 몸에 불편한 것도 없이 이제 일주일을 아주 안전하게 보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희 직원 중에 한 분은 뭐 이제 10만 원 나온다. 이제 저는 뭐 한 5, 6천 원 나왔거든요. 기본 진료비만 나왔는데. 근데 뭐 제가 이게 100% 확실하다는 건 아니지만 완전 그런 밀접 접촉자들은 그냥 기본 진료비 받고 신속 항속 검사를 해주는 것 같고, 그냥 내가 받고 싶다라면서 이제 전화를 걸어가지고 하면은 뭐 병원이 PCR로 헷갈렸는지 뭐 어쨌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얘기하면은 이제 좀 약간 뭐 6, 7만 원 정도, 뭐 10만 원 정도 이제 그 정도 금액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아예 아무것도 모르고 병원에 들어가서 코로나를 걸린 사람이 있어서 내가 검사 받으러 왔다 얘기를 하면은 그냥 기본 진료비 받고 해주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근데 저도 이게 정확한 정보는 아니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 그래도 너무 겁먹지 마시고, 뭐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복도에서 막 이제 대기하면서 검사 다 받고 나서는 이런 것도 얘기하면은 그렇게 좀 진료비가 이제 기본 진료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몸이 좀 이상이 있다 싶으시면은 그렇게 병원 가셔서 꼭 검사 받기를 바라고요. 뭐 이제 코로나가 어떻게 보면은 뭐 독감보다 약하다 뭐 이런 얘기는 있는데 그래도 몸이 아픈 거니까 여러분들도 항상 몸 관리 잘 하시고 되게 어지러운 그런 세상 속에 있는데 지금 잘 헤쳐나가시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그냥 그게 속상해서 좀 원래 영상 이거를 만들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래도 만들고 좀 신속항속 검사 어떻게 받는다 뭐 이런 것도 좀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짧게나마 영상을 만들어 봤고요. 항상 건강하세요. 엄마도 빨리 나았으면 좋겠고, 아무튼 어지러운 세상 속 우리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이제 다음 영상에 더 좋은 콘텐츠와 양질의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세요. 요!